조동사 can의 관용적 표현입니다. Cannot to, 아무리 뭐뭐해도 지나치지 않다. Cannot help ing, 뭐뭐하지 않을 수 없다. Cannot without ing, 뭐뭐 할 때면 늘 뭐뭐하다. 문장 보겠습니다. We cannot be too careful in choosing books to read. 우리가 읽을 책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 아무리 주의해도 지나치지 않다. Cannot to, 아무리 뭐뭐해도 지나치지 않다. Cannot이라고 하는 개념은 뭐뭐 할 수 없다, impossible 개념이죠. 그래서 it is impossible to be careful too much in choosing books to read. 이렇게 우리가 문장을 바꿔서 쓸 수 있습니다. Cannot help ing, 뭐뭐하지 않을 수 없다. Help 다음에 ing. Comical sight, comical 우스운. 나는 그 우스운 광경을 보고 웃지 않을 수 없었다. 자, 이제 조심하세요. Cannot help ing, cannot but 동사 원형. But 앞에 choose를 써도 마찬가지입니다. Cannot choose but 동사 원형. Have no choice but to 부정사. 무엇을 하는 것을 제외한 어떠한 선택도 없었다. 즉 뭐뭐하지 않을 수 없었다. 이런 의미가 됩니다. 조심하세요. But 다음에 to 부정사입니다. There was nothing for it but to 부정사. Cannot without. 뭐뭐 하지 않고는 뭐뭐 하지 않는다. 즉 뭐뭐 할 때면 뭐뭐 한다. 내가 외출할 때면 나는 모자를 쓴다. 여러분들 혼돈하기 쉽습니다. 특히 cannot but 동사원형 이쪽 부분에서 ing를 써야 할지 동사원형을 써야 할지 to부정사를 써야 할지 여러분들 혼돈하기 쉬우니까 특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문제 확인해 보겠습니다. 빈칸에 가장 알맞은 것을 고르는 문제입니다.
일 번입니다. If it is the best thing to do, it cannot be done blank soon. 만일 그것이 해야 할 가장 좋은 일이라면 그것은 아무리 빨리 행해져도 지나치지 않다. 아무리 뭐해도 지나치지 않다. Cannot to. 정답 일 번이 되겠죠. 두 번째입니다. I blank depressed to hear the plaintive melody. Be depressed, 우울해지다 라고 하는 표현이죠. Plaintive, 이것은 구슬픈, 구슬픈 멜로디를 듣고 나는 우울해지지 않을 수 없었다. 첫 번째 보세요. Cannot, cannot but 동사 원형이 돼야 되겠죠. 잘못됐습니다. 두 번째, cannot help ing. 잘못됐죠. 세 번째, cannot choose but 동사 원형. 잘못됐죠. 네 번째, cannot avoid ing. 잘못됐죠. 다섯 번째, have no choice but to 부정사. 아, 다섯 번째가 맞네요. 우울해질 수밖에 없었다. 여러분들 정답 오 번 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입니다. 밑줄친 부분에 공통적으로 들어갈 단어를 쓰는 문제입니다. 첫 번째입니다. People cannot be blank careful in getting a job. 사람들은 직장을 구할 때 아무리 주의해도 지나치지 않다. to를 쓰면 되겠죠. 두 번째입니다. They cannot be said too often. 그것은 아무리 자주 언급돼도 지나치지 않다. 세 번째, This point cannot be stressed too much. 이 핵심은 아무리 많이 강조되어도 지나치지 않다. Stressed too much. 네 번째, Safety training cannot be emphasized too much. Safety, 안전이라고 하는 뜻이죠. 안전교육은 아무리 emphasize, 강조하다라는 표현입니다. 강조되어도 지나치지 않다. 다섯 번째, You cannot be too careful in crossing a street. 길을 건널 때 아무리 주의해도 지나치지 않다. 공통적으로 들어갈 단어 T O O, too. 빈칸에 가장 알맞은 단어를 쓰는 문제입니다. You cannot praise him too much. Praise, 칭찬하다라고 하는 뜻이죠. 너는 그를 아무리 칭찬해도 지나치지 않다. 칭찬하고 칭찬하고 또 칭찬해도 그래도 칭찬할 부분이 남아있다. 그래서 칭찬하는 것 자체가 불가능하다.
You cannot blank him too much. 지나치게 칭찬하다. 지나치게 칭찬하는 거 overpraise 이 단어를 쓰면 되죠. Overpraise. It is blank to overpraise him. 그를 지나치게 칭찬하는 것은 뭐뭐하다, 불가능하다. 왜? 그래도 칭찬할 부분이 남아있으니까. cannot의 개념 impossible. 다섯 번째입니다. I could not help overhearing what you said. 네가 말하는 것을 엿듣지 않을 수 없었다. Cannot help ing. 동사 원형이 오는 거 overhear. 그렇죠. Cannot but 동사 원형. Cannot choose but 다음에는 동사 원형. Overhear. Have no choice but to 부정사. To overhear. 육 번입니다. Whenever he writes a novel, he smokes. 그가 소설을 쓸 때면 그는 담배를 핀다. 뭐뭐 할 때면 뭐뭐 한다. 뭐뭐 하지 않고는 뭐뭐 하지 않는다. He cannot write a novel. 뭐뭐 하지 않고는 담배를 피우지 않고는 without.